안녕하세요. 암을 자연 치유하기 위해서 귀농귀촌한 최현정입니다. 올해가 귀농귀촌 자급자족 먹거리 만들어서 먹기 위해서 4년차 겨울을 나고 있고요. 이렇게 저녁에 뉘역뉘역 해가 지고 이렇게 약간 흐릿하고 오늘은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은데요. 이런 날이면 저녁에 시골에서 난로를 피게 되거든요. 어김없이 난로를 저도 오늘 저녁에 피워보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사용했던 난로하고 지금 현재 새로 산 난로를 한번 제가 리뷰해 볼 건데요. 앞으로 난로를 살 계획이 있으시다든가 아니면 현재 난로를 바로 바꿔야 되는 사람들한테 좀 참고가 되시라고 제가 한번 제 난로를 한번 다시 리뷰해 보겠습니다. 제가 기존에 썼던 난로는 이런 난로였고요. 지금은 이제 밖으로 빼놨고요. 새로 설치한 난로 연통입니다. 스테인레스로 했고요. 스테인레스인데 약간 두꺼운 연통으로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는 니은자로 길게 이렇게 뺐거든요. 집 구조상 이렇게밖에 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뺐어요. 사실 천장이 높지 않아 가지고 연통은 세우는 건 이 바닥에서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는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2m 좀 안 되고요. 또 여기서 저쪽으로 꺾여가는 부분은 3m가 좀 넘습니다. 이 난로 판매하신 사장님 말씀에 의하면 이 연통을 어떻게 설치하느냐에 따라서 열 소모량이 많이 달라진다고는 하더라고요. 일단은 참고하시고요. 저는 현재 소나무가 많아가지고 소나무를 떼고 있고요. 저는 사실 소나무가 많아서 소나무 나무를 떼고 있고요. 참나무는 있을 때 가끔 떼는데 현재는 없어서 지금 소나무를 떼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시골에서 꼭 나무가 참나무, 소나무 이렇게 구분하지 않고 떼다 보면 이것저것 다 떼게 되지더라고요. 도시에서 뭐 고급진 빌라나 뭐 주택에서는 가려서 떼시겠지만 사실 저는 그건 가리지는 않아요. 또 그렇게 또 할 수도 없어요. 살다 보면은. 근데 현재 이 아궁이가 옛날 거보다 이렇게 생각보다 이렇게 커가지고 나무 넣고 하는 데는 불편하지 않아요. 하나도 불편하지 않고 편해요. 옛날 거 넣는 것보다 나무 넣고 하는 거는 좀 편하게 돼 있고요. 아궁이가 넓어서 사실 안에 내실이 상당히 넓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나무 넣는 데는 아무런 불편함이 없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넣으면은 그전에는 이 불이 밖으로 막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얘는 불이 이렇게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래서 연기가 하나 또 밖으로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무 넣을 때는 이렇게 큰 거 열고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또 불 붙일 때는 여기로 해서 이렇게 붙여도 돼요. 여기로 해서 붙이는데 이렇게 해도 보면은 열어도 밖으로 불꽃이 역류한다든가 연기가 밖으로 역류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불 조절은 얘로 이렇게 해도 되고, 예, 이렇게 하면 이걸로 해도 되고요. 이거하고 동시에 이걸로 해도 돼요. 그러면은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더라고요. 이게 불이 활활 붙었을 때 시간을 오랫동안 뗄 수 있는 이 기능을 하더라고요. 오른쪽으로 하면 완전히 열리는 거고 왼쪽으로 하면 완전히 닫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로 조절하면 화력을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얘의 단점은 여기에 이렇게 큰 냄비나 뭐 주전자 큰 거는 올려놓을 수 없어요. 이 공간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한 이 정도 냄비 정도, 주전자 작은 거 올려놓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고구마나 뭐 고기 같은 거 구워 먹는 거는 이게 생각보다 커요. 그래서 웬만한 건 또 다 들어가요, 여기에. 지금 제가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 난로 떼면서 제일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거 연소 시간이잖아요. 얼마만큼 열을 많이 머물고 얼마 동안 오랫동안 이 불의 화력을 유지하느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걸 해본 결과 사장님 말씀하실 때는 24시간까지 불꽃을 유지한다고 그러셨는데 사실 저는 24시간까지 불꽃은 유지해보지는 못했고요. 최대한 7시간까지는 해봤어요. 7시간까지 잘 조절하면 7시간까지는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사장님하고 통화해서 물어보니까 그 기준이 있더라고요. 통나무였을 때, 그리고 참나무였을 때, 그리고 연통 설치가 제대로 됐을 때의 기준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는 안 된다는 말씀. 좀 힘들다는 거. 그건 이제 그분들이 연구했던 결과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사실 그렇게는 안 됐어요. 근데 제 기준에서는 그냥 일반 나무 막 쪼개진 거, 소나무랑 이런 거 넣었을 때 제가 최대한 했던 게 7시간이에요. 그러니까 한 뭐 10시에나 11시에 주무신다고 치면은 그때 나무를 좀 많이 넣고 조절해 놓고 하면은 아침까지 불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난로에 비해서는 좀 사용하기가 월등히 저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얘가 단점이 여기 불멍 때리게 돼 있는데 제가 이제 시골에서 뭐 아무 나무나 막 떼다 보니까 사실 이게 그름이라고 하나요? 이것 때문에 사실 여기서 불멍은 조금 안 되더라고요. 그냥 화력이 잘 타는지 안 타는지 그 정도. 이걸 빼가지고 닦으면 되겠지만 사실 그거 귀찮아서 못해요, 시골에서. 그리고 이건 제 바지인데 제 바지도 엄청 커가지고 그렇게 자주 꺼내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보면은. 그리고 제가 연소를 많이 되기 때문에 거의 제가 한 달 동안 뗐는데 그렇게 제가 많이 쌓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난로 자체가 무쇠가 아니고 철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두껍거든요. 그래서 열을 오랫동안 머물고 있다거나요. 그런 효과는 있더라고요. 난로 사이즈보다 제가 이런 난로가 똑같은 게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는데 저는 이거 작은 거 선택해서 사왔거든요. 난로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옆면 보시면 이게 옆면이고요. 근데 얘는 제가 이제 기존 난로하고 보면은 난로를 이렇게 떼다 보면 기존 난로는 이 방만, 그러니까 공기만 데펴진다고 치면은 이 난로는 이 바닥까지 데펴져 가지고 어느 때는 바닥에 보일러 넣은 것처럼 따뜻해서 그거는 좀 장점이더라고요. 사용해 보니. 난로 양쪽 옆면입니다. 어쨌든 난로는 이렇게 생겼고요. 저는 어쨌든 이 난로 사고 만족하고 있으니까 또 여러분들 난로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라고 제가 영상 올려봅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